Greetings 엠엠에이 experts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엠엠에이 자버 티알티 Reaction입니다. 자, 최근에 무채색 필름님이랑 어, 정므마님 사이에서 논란이 있었죠. 논란이 있었고 그 논란이 뭐냐, 정므마님께서 과거에 영상 두세 개 정도를 올렸었는데 근데 무- 본인 생각에는 무채색 필름님이 본인의 영상을 보고 좀 베낀 것 같다, 좀 뭔가 표절했는 느낌이 있다. 그래서 많이 좀 기분이 안 좋으신 거를 어, 볼 수 있는 영상을 올리셨었죠, 정므마님께서. 그래서 무채색 필름님께서 뭐 그 비공개가 돼 있는데 지금 뭐 의혹을 받는 영상들이, 그 영상들을 뭐 풀어달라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뭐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이게 뭐 표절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죠. 왜냐하면 이거 뭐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. 근데 아까 한 한두 시간 정도 전에 무채색 필름님께서 그 영상 중에 그 의혹 영상 세 개인가 두 개 중에 하나를 예, 푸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봤습니다. 아, 보고 나서 제가 느낀 게 있는데, 어, 사실, 사실 지금 제가 말하려는 걸 좀 말하기가 좀 무섭긴 해요. 왜냐하면 여론이 어, 정므마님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게 사실이라서 뭐 적어도 구 대 일 정도로 기울어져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말하기가 무섭긴 한데 또, 또 원래 또 제가 지금까지 느끼기로 뭐 구독자 수를 떠나서 호감도 같은 걸 제가 느낀 걸 봤을 때 그 정무만님에서 정무만님이 아마 격투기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호감도가 높지 않나. 뭐 그리고 또 무채색 필름님은 물론 팬들도 많지만 또 뭐 좀 싫어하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다라는 걸 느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런데 제가 영상을 보고 나니까 느낀 점이, 저는 제가 봤을 때 이게 표절이 아닌 것 같다라는 걸 느끼거든요. 제가 그 근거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두 분의 영상을, 그 맥그리거 bulk up 했는 거 관련된 영상을 제가 보고 이렇게 필기를 했는데요. 두 분의 포인트, 포인트들을. 그래서 이게 뭐 표절인가 아닌가 말하기 위해서 포인트들을 적어봤는데, 그 정무만님이 그 뭐야 본인이 표절을 당했다고 했는 영상에서 말씀을, 본인은 오 일 동안 미친 듯이 분석해서 만들었다 영상을. 근데 무채색 필름님은 길어도 이틀, 짧으면 하루 만에 편집과 뭐 내용도 다 생각해내고 영, 영상을 편집도 해서 일 일 만에 영상을 올렸다. 그래서 정말 무채색 필름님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. 약간 좀 비꼬는 듯이, 비꼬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음, 어쨌든 한번 제가 적은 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 비교를 해드릴게요. 자, 두 개 다 뭐 맥그리거가 bulk up을 했는데 이 사 뭐 영상의 토픽은 맥그리거가 벌, bulk up을 했다. 근데 왜 했을까? 자, 무채색 필름님께서 말하는 근거를, 키포인트들을 제가 받아 적은 걸 말씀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포인트는 맥그, 맥구가 포이리의 이, 삼 차전에서 딜 교환이 안 되는 걸 본인이 느꼈다. 그래서 내구도 차이를 느꼈, 또 내, 그 내구도 차이도 느꼈다. 또 평체가 포이리에가 평소에 더 나가고 그래서 포이리한테 파워에서도 밀림을 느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평체나 이런 거 평체, 평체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파워나 맷집에서 그 좀 밀림을 느꼈다. 그래서 지금 bulk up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. 그래서 bulk up을, bulk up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맥구가 덩치, 덩, 근데 두 번째 포인트는, 근데 맥구가 덩치를 늘리고 체력 문제가 없을까? 예. 왜냐하면 포이리에는 오랜 기간 동안 라이트급에 최적화된 몸을 만들었는데, 근데 맥구는 bulk up을 하는 게 그 바로 이게 체력 문제 없이 어, 라이트급에서 그게 잘, 잘 풀릴까? 이런 말씀을 하셨고, 또 맥그리거 다음 상대는 포이리에 사 차전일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, 그리고 라이트급 다음 타이틀은 차롤이랑 게이치가 붙을 것 같다. 그리고 차롤이랑 하빕은 많은 팬분들이 보고 싶어 하지만 못 볼 것 같고, 그 대신 그거는 차롤이랑 마카체프가 만약에 붙는다면 그걸로 대리만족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 뭐 이게 답니다. 무채색 필름님 영상은 내용은 이게 다예요. 네, 그, 그렇게 엄청 많은 내용이 있진 않습니다. 근데 정무만님은, 자, 이제 정무만님 영상을 한번 제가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정무만님은 솔직히 말씀하신 게 내용이 엄청 많아가지고 한 다섯, 네다섯 배 정도 되거든요. 자, 정무만님이 맥그리거가 그 bulk up을 왜 했는지, 어, 얘기한 그 이 근거들이, 그 첫 번째가 다리 부상 때문에 상체만 했, 상체만 운동을 했을 수도 있다. 그리고 또 스트레스, 스트레스 때문에 식욕이 폭발해서 많이 먹었을 수도 있다. 하지만 이거 두 가지 이유는 아닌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, 그래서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다. 그 이유를 유추해 보자면, 아, 유추해 보기 위해서 맥구가 포이리한테 졌을 법한 수많은 이유들을 본인이 생각을 해봤다. 그래서 이거를 한 오 일 동안 본인이 하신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엠엠에이 훈련이 소홀했기 때문이다. 두 번째는 공격 옵션이 부재했다. 아, 공격 옵션의 부재. 세 번째는 동기부여가 사라졌다. 네 번째는 주변에 예스맨이 많아졌다. 다섯 번째는 코너 코치들이 능력이, 어, 별로 그렇게 높지가 않다. 문제가 있다. 또 여섯 번째는 패드급에서 덩치가 유리했지만 라이트급에선 덩치나 파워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유리한 점이 없다. 뭐 이런, 이런 뭐 이유들이 있을 거라, 이런 뭐 많은 가능성을 말씀을 하셨고요. 그리고 정무만님이 생각하시는 이유는 그 중에서 그 가장 그 높은 이유는 맥구가 bulk up을 해서 파워와 맷집을 키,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고, 그 하빕이랑 포이리에가 감량을 많이 해서 라이트급에서 경기하는 것처럼 본인도 사이즈 이 점을 챙기기 위해서 bulk up을 하는 것 같다 라고 하셨고, 아데사냐 블라호비치 경기를 보면서 체급의 중요성을 다시 느꼈다. 비슷한 실력에선 몸무게의 차이가 그만큼 유리하다는 걸 본인이 느꼈다. 그 다음이 맥구가 어, 하빕 포이리에처럼 팔십 킬로그램 중반대 평체를 유지하다가 감량을 해서 라이트급에서 뛴다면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다. 또 맥구가 라이트급 경기력에 문제가 없, 없을 정도로 bulk up에 성공한다면 라이트급에서 경쟁력이 높아질 수 있다.
그리고 맥구 다음 상대를 추려보자면 토니 퍼거슨, 댄 후커, 더스틴 포이리에, 마이클 챈들러다. 그리고 맥구 최고의 시나리오는 퍼거슨, 게이치, 챈들러 셋 중에 한 명을 잡고 그 다음에 포이리에 잡고 그 다음에 마카체프 잡고 하빕이 빡쳐서 복귀하고 맥구가 하빕을 잡는 거다. 성공하면 레전드지만 성공 확률, 확률은 희박하다. 그리고 맥구는 웰터에서 디아즈한테 지고 웰터, 그 웰터에서 디아즈한테 똑같은 체급에서 다시 복수를 하고 알바레즈를 라이트급에서 잡아서 동시 페더급이랑 라이트급 동시 챔프를 최초로 먹고 하빕한테 지고 세로니한테 웰터에서 이기고 포이리에 이, 삼, 이 차전 지고 삼 차전에서 맥구가 카프 킥, 그 이 차전에서 당했던, 본인이 당했던 카프 킥 복수를 위해서 카프 킥을 끊임없이 찾고 결국 다리가 부러질 때까지 찼다. 이런 이유들 때문에 대중이 맥구한테 열광하는 것 같다. 맥구는 라이트급에서 최강자들인 하빕, 포이리한테만 졌기 때문에 맥구가 라이트급에서 경쟁력이 없다고 보기엔 무리가 있다. 네, 요까지인데요. 어, 일단 뭐 내용이 훨씬 정무만이 많은데 그 겹치는 거는 한 가지가 있죠. 그 뭐야 벌, bulk up을 했는 이유가 어, 라이트급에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뭐 힘이나 맷집 이런 걸 높이기 위해서 뭐 bulk up을 했는 것 같다라는 뭐 이런 뭐 겹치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, 근데 과연 이거를 이 겹친 내용을 보고 표절이라고 할 수 있는가라는 의문이 듭니다, 저는. 왜냐하면 그렇게 따지면 제가 영상에서 맥구가 bulk up을 요즘, 요즘 하고 있는데요. 근데 제가 봤을 땐 그거는 좀 파워나 뭐 맷집을 위해서 bulk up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그것도 표절이 되는 건가요? 근데 이게 정말 와 정말 이거 진짜 와, 이거 어떻게 이런 걸 발견했지? 라고 할 그렇게 뭐 엄청난 내용은 아니거든요. 아니, 보통 bulk up 하면 뭐 힘 세지기 위해 했구나, 아니면 뭐 평체를 늘리면 뭐 좀 뭐 맷집 관련돼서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고, 근데 이게 그렇게 엄청 기반한 내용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, 근데 예, 그래서 저는 이게 어떻게 표절이 될 수 있는지 저는 좀 의문이 많이 갑니다. 네. 근데 제가 뭐 별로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, 아니 이, 이거를 표절이라고 하면 솔직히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네. 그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있는데, 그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정므마님이 본인이 오 일 동안 분석을 미친 듯이 분석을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는데, 근데 그, 그 본인이 원래 만들었던 맥그리거가 뭐 고릴라가 된 이유 그 영상을 보면 제가 느끼기에는 오 일 동안 음, 그 오 일 동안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엄청나게 진짜 뭐 세상에서 뭐 본인만이 진짜 본인이 최초로 정말 엄청나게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, 근데 솔직히 뭐 솔직하게 말하자면 지금 제가 그 필기를 해가지고 했는 내용들이 딱히 그렇게 오 일 동안, 그러니까 뭐 오, 뭐 오 일 걸릴 수도 있죠. 근데 근데 그게 그렇게 뭐 엄청 딱히 들었을 때 어, 와 이건 새롭다 이런 내용은 딱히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냥, 그냥 격자들이 들으면 다들 그냥 아, 원래 그 그런 당연히 그런 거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날 그런 근거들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는 딱히 뭐 이거를 표절이라 볼 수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네요. 네. 근데 뭐 어쨌든 지금 뭐 대부분은 뭐 십중 팔구는 뭐 이거를 뭐 두 영상을 제대로 다 봤는지 저처럼 이렇게 필기를 하면서 표절, 표절이라고 볼 수 있는지 뭐 이렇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, 대중은 근데 이걸 좀 표절이라고 보는 것 같아서 솔직히 이렇게 말하기 무섭긴 해요. 또 그리고 또 갑자기 그 무채색님이 뭐 오늘 혹은 뭐 내일 뭐 며칠 뒤에 뭐 갑자기 또 표절 맞습니다, 사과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또 제가 솔직히 너무 좀 무안하긴 하거든요. 어, 본인이 맞다는데 내가 아니라고 하니까. 근데 뭐 지금까지 무채색님이 딱히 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이 없으신 걸 보면 본인 무채색님도 이거를 표절이 아니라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제 추측입니다. 그렇긴 한데, 네. 아, 저는 일단 뭐 결론적으로 저는 뭐 정말 이 두 영상 이렇게 아니 이거를 그 표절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그 의혹 영상이 두 개인가 세 개가 있잖아요. 그 나머지 영상들을 보면은 뭐 그 나머지 영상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근데 이 두 영상만 보잖아요. 이거 어떻게 표절이라고 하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네. 네. 그렇다고요. 알겠습니까?